지난 시간 우린 함께 바울 편지를 살펴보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 전에 아니 대체 바울이 누구야? 싶은 친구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엔 바울에 대해 짧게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의 손에 죽으셨죠.
예수
아니 그럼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은 적대관계겠네요. 아니 그럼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는 적대관계.
그죠?
그래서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심하게 괴롭혔어요. 바로 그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 중 가장 앞장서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힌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이 바울 엄청 잘난 사람이에요. 보통 바울을 설명하는 수식어로 바리새인, 다소 사람, 가말리엘의 제자, 로마 시민권자라는 말이 따라붙는데 우선 바리새인이라는 건 앞서 말했듯 존경받는 종교 지도자란 뜻이죠.
네.
바리새인들은 이스라엘 종교가 정한 바를 철저히 지키는 걸로 유명한 사람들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바울은 가장 신실한 바리새인이었죠.
그요.
하나님 믿는 데엔 가장 열심인 사람이었단 뜻이에요. 그리고 다소 사람, 다소라는 도시는 로마 제국에서도 학구열이 치열한 동네였어요.
오요.
오늘날로 치면 강남 대치동 같은 곳이라 하겠네요. 놀랍게도 이런 도시에서 인정을 받아 가말리엘이라는 당시 이스라엘에서 가장 유명한 학자 밑으로 들어가 공부를 배웠는데 옛날엔 대학이 없었으니까 위대한 스승 밑에 들어가 대학 공부를 했으니 오늘날로 치면 서울대에 들어간 것과 마찬가지였어요.
네.
바울을 설명하는 마지막 수식어 로마 시민권자.
바울을
아, 이거 설명하려면 좀 복잡한데 당시 로마 제국은 지중해 전역을 전쟁으로 통일한 거대 제국이었어요.
네. 따라서
따라서 로마 제국은 자국민인 로마인과 로마의 힘에 굴복한 식민지인을 구분해서 로마인에게 더 큰 혜택과 권리를 주었죠. 로마인들은 로마 시민권을 받아 다른 민족들보다 더 큰 혜택을 받았어요.
그러니
그러니 바울은 태생부터 남들보다 유리한 신분을 타고난 사람이었던 거죠. 위의 수식어를 종합해보면 바울은 신앙심 좋고 머리 똑똑하고 좋은 신분을 가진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사람이었어요. 그에게 예수와 예수를 믿는 집단은 신성모독으로 처형당한 민족의 반역자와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모인 반역 집단이었죠.
그예요.
그러니 자신이 옳다고 생각한 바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감옥에 가두고 때론 돌로 쳐 죽이기까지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울은 여느 때와 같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 길이었어요. 다메섹이라는 곳을 지나치던 중에 하늘로부터 강한 빛이 내려와 바울을 덮쳤어요. 빛 가운데서 소리가 들려왔어요. 사울아, 사울아. 아, 여기서 사울이란 말은 바울이란 말을 히브리 발음으로 부른 거예요. 네가 왜 나를 괴롭히는 거냐? 아니, 이 정도로 엄청난 빛에 이 정도로 근엄한 목소리면 이거 빼박 하나님 아닌가 싶었던 바울은 성급히 이렇게 대답했어요.
어요.
주여, 누구십니까? 그러자 빛 속에서 이런 응답이 들려와. 난 네가 괴롭히는 예수다. 이 일 이후로 교회를 무너뜨리는데 앞장섰던 그 잘난 바울은 자신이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이 완전히 잘못됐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엄
엄마 아빠 따라 열심히 하나님 믿고 빡세게 공부하고 좋은 대학 나와서 존경받는 일을 하지만 그 모든 게 아주 잘못된 것이었음을, 그리곤 자신의 삶을 완전히 바꿔서 예수 믿는 일과 교회를 세우는데 앞장서게 돼요.
깨달았죠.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살펴볼 편지들을 쓴 사람은 바로 이런 사연을 가진 바울이라는 점 꼭 명심하세요.